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와, 이건 진짜 엄청난 소식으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스마트폰으로 꾸준히 채굴해온 바로 그 파이코인요. 이제 단순한 앱 프로젝트가 아니라 어쩌면 진짜 금융자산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니 거의 모든 분들이 마음속에 이런 질문 하나쯤은 품고 계셨을 거예요. 내가 매일 클릭해서 모은 이 파이가 과연 진짜 가치를 갖는 날이 올까? 오늘 이 이야기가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디지털 토큰 식별자, 우리가 줄여서 DTI 코드라고 부르는 걸 공식적으로 획득했습니다. 이게 그냥 비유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라는 세상에 공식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여권을 발급받았다. 바로 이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첫 번째 섹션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이 DTI 코드가 정확히 뭐고 왜 이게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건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티아이라는 게요, 그냥 아무렇게나 만든 코드가 아니라는 거죠. 보세요. 아이에스오 국제표준. 이게 뭐냐면요. 금융기관이나 정부 같은 규제 당국이 어, 이 코인 정체가 뭐야? 하고 공식적으로 확인할 때 쓰는 일종의 주민등록번호 같은 거예요. 아주 공신력 있는 식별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우리 파이코인에 공식적으로 부여된 DTI 코드입니다. 이케이 구오 티제트 이케이엔. 이 코드가 딱 찍혔다는 것 자체가 파이가 더 이상 그냥 뭐 앱 안에서만 돌던 포인트가 아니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 중 하나가 되는 거죠. 이 슬라이드 보면 딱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해외여행 가려면 여권이 꼭 필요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암호화폐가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라는 세상에 들어가려면 이 DTI 코드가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나 이런 자산인데 합법적이고 식별 가능하니까 들여보내줘 하는 공식 신분증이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타이밍이 참 절묘하죠. 그 배경에는 바로 유럽연합의 미카라는 아주 강력한 가상자산 규제가 있습니다. 이게 전 세계에서 제일 깐깐한 규제 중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통과하려면 DTI 코드 획득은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였던 거죠. 어떻게 보면 파이 네트워크가 우리 이제 제도권 안에서 한번 제대로 붙어볼게 하고 선언한 거나 다름없어요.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이게 우리 pioneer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가장 중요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먼저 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얼마나 커졌는지 한번 보세요. 총 사용자 수가 와, 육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 중에서 케이와이씨, 그러니까 신원 인증을 통과한 진짜 사용자가 무려 천팔백만 명에 달한다는 거예요. 이건 규제 당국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미 천오백칠십만 개가 넘는 계정이 실제 자산이 오가는 네트워크, 바로 mainnet으로 넘어왔어요. 이 숫자들을 다 합쳐보면 무슨 뜻이겠어요? 파이는 더 이상 그냥 아이디어나 실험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움직이는 규제 가능한 거대한 생태계를 이미 갖췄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DTI 코드 하나가 앞으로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제대로 된 규제를 받는 거래소에 상장될 길이 열리겠죠? 그럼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사고팔 수 있게 되니까 접근성이랑 유동성이 확 늘어날 거고요. 이렇게 되면 신뢰도가 올라가고 실생활에서 결제 수단으로 쓰일 가능성도 커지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게 갖춰지면 마침내 큰 손들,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생기는 겁니다. 모든 게 연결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디티아이는 문을 여는 열쇠이지 마법의 포털이 아니다. 이 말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열쇠를 손에 쥐었다고 해서 문이 저절로 활짝 열리는 건 아니라는 거죠. 문이 언제, 얼마나 크게 열릴지는 이제부터 파이팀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렇다면 파이가 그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갈 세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사실 파이가 계속 외치는 사람 중심이라는 철학은요, 웹쓰리 전체가 지금 풀려고 하는 가장 큰 숙제이기도 해요. 이 문제를 파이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프로젝트를 보면 파이가 가려는 길을 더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에이아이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는 이 시대에 온라인에서 나라는 존재가 진짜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파이 네트워크가 그토록 힘들게 케이와이씨를 해서 천팔백만 명의 진짜 사람을 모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봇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짜 사람의 가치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게 핵심이에요. 이 신뢰의 문제를 풀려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시도가 바로 인터링크라는 프로젝트입니다. 파이가 소셜 화폐라는 하나의 거대한 앱을 만드는 거라면 인터링크는 그보다 더 근본적인, 그러니까 모든 앱들이 믿고 쓸 수 있는 신뢰의 도로 같은 금융 인프라를 깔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철학은 같은데 접근법이 다른 거죠. 인터링크의 미션은 아주 명확합니다. 봇이 여론을 조작하거나 공짜 보상을 싹쓸이해 가는 걸 원천적으로 막기 위해서 온라인상의 모든 계정이 딱 한 명의 실제 검증된 사람하고만 연결되는 그런 신뢰의 기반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뢰의 도로 위에서는 사용자들이 단순히 암호화폐만 다루는 게 아니에요. 주식이나 금 같은 전통 자산도 관리하고 심지어는 자신의 온라인 평판, 즉 휴먼 크레딧을 쌓아서 이걸로 보상을 받는 그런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그리고 있는 거죠. 말 그대로 당신의 신뢰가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자, 그럼 이 두 가지 다른 접근법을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할까요? 파이의 미래를 더 큰 그림, 이 웹쓰리 생태계 전체의 관점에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둘의 역할이 한눈에 들어오죠. 파이 네트워크는 수천만 명의 사용자 기반을 가진 소셜 화폐라는 하나의 거대한 애플리케이션에 가깝고요. 반면에 InterLink Network는 그 밑에 깔리는 금융 인프라, 즉 운영체제에 가깝습니다. 둘 다 사람이 먼저다라는 같은 북극성을 보고 가고 있지만 한쪽은 지상에서 다른 한쪽은 지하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경쟁이 아니라 보완 관계가 될 수도 있겠죠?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하냐면요. 앞으로 웹쓰리 세상에서는 딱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병행하는 전략이 중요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파이처럼 특정 커뮤니티에 꾸준히 기여하는 활동도 중요하고 또 인터링크처럼 새로운 신뢰 인프라 자체의 초기 참여자로 이름을 올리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참여 방식이 훨씬 다양해지는 거예요.
이런 새로운 웹쓰리 인프라들은 대부분 초기에 참여해서 자신의 디지털 신원 혹은 가치를 쌓아나가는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파이를 채굴했던 것과 사실 본질은 같아요.
결국 파이코인이 얻어낸 이 금융 여권은요, 훨씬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티켓일 뿐입니다. 사람 중심이라는 특별한 철학을 가진 파이가 이 규제라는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과연 웹쓰리 세상에서 어떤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이 두 개의 길 위에서 어떻게 여러분만의 미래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이 첫걸음이 가져올 변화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